6월에 58년 개띠들이 피해야 할 사람은 평상시에 마음속에 내재되었던 욕망에 불을 지르는 사람을 최대한 경계를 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조절과 통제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들의 말에 솔깃해서 즉흥적인 행동을 옮길 경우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손실과 더불어서 육체적으로 상처를 입을 수 있으므로 달콤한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서 6월에 가장 조심을 해야 할 것은 활동력이 증가해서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을 하려는 의욕이 지나치게 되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욕구와 자신감은 자만심으로 변질이 되어 처음에 생각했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일이 전개가 되어 실수를 초래할 수도 있으므로 지나치면 모자란 건 못하다는 말을 명심을 하시고 초심을 잃지 말고 안분지족하는 자세로 생활하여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58년 개띠야 2025년 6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놀라지 마세요. 큰 돈을 만져서 삶이 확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총과 운의 흐름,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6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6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입안에 사탕을 물고 있는 것과 같은 시기입니다. 이 운은 입에 사탕이 물려 있으니 말을 하고 싶어도 말을 할 수 없는 운으로 말보다는 실천을 앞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남이야 뭐라고 하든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만 전력해 나간다면 성공은 반드시 이루어지겠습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이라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은 운으로서 큰 일을 계획해도 좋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여건이 미숙한 지금은 크게 일을 벌릴 수 없어서 전전긍긍하겠지만 반드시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질 운이니 마음이 편해지겠습니다. 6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일부터 10일 사이에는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 즉흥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조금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세요. 또한 구설수에 휘말릴 위험이 있으니 평소에 행동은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11일부터 20일 사이에는 이런저런 기쁜 일도 있지만 동시에 힘들게 하는 일도 많습니다. 당장에 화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 절제할 줄 알아야 여러분의 행운을 지킵니다.
21일부터 말일 사이에는 부족했던 부분을 보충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현재 무엇인가를 배우고 있는 분들이라면 일취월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 횡재운이 따르고 있으므로 복권 등을 사보는 것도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6월달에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이나 명예보다는 여러분들의 내면적인 정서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높아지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띄워주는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타인의 좋은 점을 찾아 내가 먼저 칭찬해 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람들의 작은 것 하나하나를 잘 캐치하셔서 칭찬을 해준다면 나에게 호감을 갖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6월에 행운을 주는 방향은 서남 방향입니다. 여러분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를 하고 그에 따른 대가를 기대할 수 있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흰색입니다. 주변에 흰색의 물건이 있다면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잘 맞는 숫자는 1과 9 그리고 2와 7입니다. 그러나 4와 6은 6월달엔 여러분들과 잘 맞지가 않습니다. 복권 등 당첨번호를 연결시켜서 응용을 해 보십시오. 아울러서 로또 대박의 행운을 맛보시려면 이 숫자는 꼭 기억을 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뱀띠생입니다. 만나는 것만으로도 마음적으로 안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노력한 만큼 이상의 수입이 기대되는 시기입니다. 기대한 수입 이상의 재물을 만질 수도 있으며 생각하지 못했던 곳에서도 좋은 소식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들어오는 고정수입 외에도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과 같은 투자처에서의 수익도 생기겠습니다. 다만 수익을 더 챙겨야겠다는 욕심으로 묻지마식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운기가 반감이 되어 안분지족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사업을 하는 경우라면 기존에 하고자 했던 일들을 실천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새로운 소득원으로 자리 잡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실하게 일을 하게 되니까 수입은 자연스럽게 증가가 되고 거래처로부터 문의와 주문량이 늘어나게 되니 업무량이 늘어나더라도 입가에서는 미소가 자연스럽게 머금게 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 스스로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이나 자만하지 말고 꾸준함을 보여야 할 시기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일과 관련된 스트레스로 힘드는 시기입니다. 심신이 피로해져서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하겠고 특히 낯선 곳에서는 주위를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 무리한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실내에서 하는 운동보다는 바깥에 나가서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몸 안의 기운을 음의 기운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너무 열의 기운이 강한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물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럴 때는 시원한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향기요법으로 정신적인 피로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6월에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음식으로는 녹차입니다.
눈과 머리의 피로를 풀어주고 맑게 해주며 간의 피로도 풀어줍니다. 당뇨와 혈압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건강을 위해서라면 동네 한 바퀴라도 가볍게 조깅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사람이 필요한 때입니다. 사람들과 관계에서는 내가 특정한 사람에게 실수를 하는 일이 나타나는 때이지만 내가 한 실수를 인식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사람들과 다툼이 유발이 되지만 정작 나는 상대방에게 도리어 화를 내는 일이 있으니 나 자신을 잘 돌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이 화를 낸다면 그 이유를 나에게서 먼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족과 관련해서 살펴본다면 자기 중심적이 되면서 가족과 사사건건 부딪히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여러분들의 자존심 때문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게 되어서 사소한 문제가 커질 수 있으므로 특히 가족들의 입장을 이해를 하고 받아주는 넓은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겸손한 마음으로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나 자신의 능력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남들보다 튀려고 하거나 잘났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다스려야 할 시기입니다. 생각하는 바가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서 주변 사람에게 거부감을 줄 수도 있으며 괜시리 주변 사람들로부터 핀잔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모습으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바라는 곳에 취업할 수 있는 비교적 좋은 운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운만을 믿고 태만을 하다가는 고배의 쓴잔을 마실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2025년 6월 58년 개띠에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